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인간의 뇌기능을 파악하기 위한 생체 실험이 일어났습니다. 실험의 내용은 수감자의 손목을 칼로 긋고 동맥이 잘려 피가 대량으로 흘러나오게 해 과다출혈로 죽게 합니다. 그리고 다른 수감자에게 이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게 하는 것이죠. 그리고 그 끝까지 지켜본 수감자들을 독방의자에 묻고 눈을 가린 채 칼등으로 손목을 긋고 피처럼 느낄 수 있도록 손목에 따뜻한 물을 흘려주었습니다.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. 그 포로는 실제로 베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동맥이 잘려 죽었던 사람의 신체적 반응을 완전히 똑같이 보여주면서 죽었습니다. 이 실험은 인간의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분할 수 없으며 상상을 아주 리얼하게 한다면 그에 맞는 신체 반응을 보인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. 심리학자 칼 구스타프 융은 인간의 의식을 다음 사진과 같이 나누었습니다. 인간의 정신은 의식은 아주 일부인 10% 정도, 아니 그 이하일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90%는 무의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. 상상이란 이 무의식을 지배하는 수단입니다. 즉, 앞서 말한 실험에서는 눈을 가리고 있었고 손목을 베어 동맥이 잘리고 따뜻한 피가 흐른다는 강력한 믿음, 강력한 상상이 90%의 무의식을 완전히 지배해버린 것이죠. 그리고 그에 맞는 신체 반응이 와서 사망하게 됩니다. 사실 이 실험 말고도 편하게 자신의 몸에 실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아주 신 레몬을 입에 넣었다고 상상해보세요. 입에 침이 고이는 걸 느낄 겁니다. 실제로는 레몬은 입에 들어가 있지 않지만 상상한 것만으로도 신체는 마치 레몬이 입에 들어있는 것 같은 반응을 합니다. 수많은 자기계발서들을 보면 기대한 만큼 이루어진다, 상상한 만큼 이루어진다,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부르는 등의 비슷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얼핏 들으면 과학적이지 않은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릴 수 있습니다만 사실 이것은 실제로 뇌과학에서 증명된 사실입니다. 다만 설명이 좀 부족할 뿐이죠. 설명을 보충하자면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현실처럼 느껴질 정도로 리얼하게 상상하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위한 행동을 해서 자신의 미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력자들에게 그 행동을 보여주고 조력자들에게 나의 상상하고 있는 현실처럼 느껴지는 리얼한 미래를 느끼게 해서 자신에게 도움을 주게끔 만들라는 겁니다. 그렇다면 그것은 결국 현실로 이루어집니다. 즉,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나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. 남들의 도움 역시 필요한 일이죠. 하지만 그 가장 밑에 베이스에는 강력하게 믿는 상상의 힘이 있어야 가능하다라는 말로 해석하시면 됩니다. 나부터 내 자신을 믿어야 그 자신감으로 나에게 도움을 줄 조력자들까지 설득이 가능한 것이니까요.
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자신의 찬란한 미래를 현실처럼 느껴질 만큼 생생하게 상상하고 계신가요? 아니면 그냥 현실은 현실이라며 찬란한 미래 같은 건 생각하지 않고 계신가요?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강력하게 꾸준히 상상해서 각자 원하시는 미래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상상하는 찬란한 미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열정사령관이었습니다.